안녕하세요. 원스홀릭입니다. 이번 시간에 그려볼 패턴은요, 어, 그 소매가 없는 베스트 자켓이고 간절기 때 요긴하게 입을 수 있는 패턴이지만 제가 아주 쉽게 그렸거든요. 어, 한번 같이 그려보시고 모직 원단 있으시거나 아니면 좀 두꺼운 원단으로 해서 한번 그려보셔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컨텐츠를 만드는 거는 여러분들의 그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참고를 할 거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뒷판부터 그릴 텐데 이번 시간에 요거 제가 한 오 반에서 육십육 사이즈로 지정을 해서 요거 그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치를 얘기하는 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정도 두셔서 하시면 자기 사이즈 웬만하면 다 맞으실 거예요. 자, 기역자 필요한 치수 여기 가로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기장 세로선 내 그 기장만큼 쭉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여기 목 뒷목 파주는 거는 요거 이 점 오 센티미터 파준 거고, 요거 목은 제가 십일 센티미터 줬어요. 그리고 어깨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갔습니다. 그리고 어깨 기울기 내려준 거 요거 이 점 칠 센티미터 내려줬거든요. 이렇게 해서 연결, 자, 요렇게 목 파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진동선, 자, 진동선 체크하겠는데, 자, 진동선은 여기서부터 목을 판 데서가 아니라 원래 기초선 그린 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오 센티미터 제가 내려왔어요. 그러면 어, 이것도 조끼기 때문에 좀 내려준 거기 때문에 체중이 좀 뭐 덩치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이십오, 뭐 여기서 어, 영 점 오 플러스 마이너스 요렇게 하시면 돼요. 요 깊이도, 진동 깊이도. 자, 김, 깊이 여기서부터 허리선까지 십육 센티미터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하나 그려줬고, 자, 허리선 여기 허리선 십육 내려온 데서 저는 기장까지 총기장 여기 칠십삼 점 오 센티미터 줬어요. 그래서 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진동, 진동이 지금 여기까지잖아요. 여기까지 진동폭, 진동 깊이 이십오 줬고 가슴 둘레는 제가 이십팔 센티미터 줬거든요. 여기 체크해 주셔서 아래까지 그대로 그대로 직선, 아랫단까지 그대로 직선으로 내려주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지금 자, 이러면 똑바로 좀 보이시죠? 여기 진동에서부터 아랫단까지 쭉 그대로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진동 파겠습니다. 진동 아까 여기 어깨 기울기 내려온 데서 진동 여기 사선 하나 쭉 그려주시고 일단 여기 삼 등분 하셔서 직각, 이 선에 대한 직각, 저 여기 가장 지금 겨드랑이랑 가까운 데잖아요. 겨드랑이에서 가장 가까운 데 여기 오 점 칠 센티미터 파줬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사 센티미터 파줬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요거는 그레이딩 자로, 어, 그레이딩 자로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이게 지금 뒷판이 중심이 골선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디자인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절개가 한번 들어가고요. 프린, 약간 princess 라인 겨드랑이 쪽에 절개가 한번 들어가고 영 점 오에서 한 영 점 칠 정도 없애주는 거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오므라든다고 보시면 돼요. 디자인 자체가. 자, 여기 안단 여기 오 센티미터 아래로 오 센티미터 내려가시고 여기서는 지금 뒷목점에서 십 센티미터 체크 하셔서 뒤 안단 이렇게 아주 안단을 제가, 제가 빨간색으로 한다는 거를 또 깜빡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안단 표시해 주시고 요거 절개 들어가는 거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여기 지금 절개가 그 센치로 따지게 되시면은 음, 여기 가슴 진동둘레선이잖아요. 여기서 저는 여기까지 이십, 한 이십이 점 오 정도가 한 여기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쭉 그냥 올려줬어요. 이렇게. 자, 실물 패턴 그리실 때는 꼭 곡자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허리선에서, 허리선에서 요거 내려오는 거 네, 이십일 센티미터 내려줬습니다. 그리고 밑단, 지금 밑단이, 어, 밑단은 지금 여기 중심에서 밑단 여기까지 이십 점 한 오, 이십 점 오, 이십 요렇게 주시면 되고, 자, 거기가 여긴데 일단 영 점 오 밖으로 체크 하나 해주시고요. 얘를 곡자로 영 점 오 나간데도 곡자로 이렇게 얘가 없어지는 거죠. 잘라서 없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십, 아까 가슴 진동선에서 들어갔던데 체크해 줬던데 제가 한 이십일 점, 아, 이십이, 이십이 정도라고 말, 이십이 점 한 오 정도 해준 것 같거든요. 거기까지 곡자로 이렇게 자연스러운 선을 찾아서 연결하시면 되고, 여기 옆선은 앞판하고 사이바, 사이바라고 하잖아요. 사이바. 옆선은 앞판, 옆선, 뒷판 옆선을 그 재봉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잘라서 앞판 옆선하고 맞출 거예요. 맞춤 표시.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 지, 그 직선은 요렇게 찾아주시고, 자, 앞판 가겠습니다. 앞판도 필요한 선 찾아주시고요. 자, 진동선, 그 다음에 허리선, 그리고 앞판도 동일하게 저는 요거 뒷판하고 똑같이 동일하게 칠십삼 점 오오 내려왔거든요. 고선 각각 하나 그려줬고요. 여기가 지금 진도, 어, 저기 앞 중심이에요.
이게 앞에, 아, 첫 단추를 채우지 않고 하면 그냥 이렇게 브이넥처럼 입으실 수 있고, 첫 단추를 채우게 되면은 그냥 라운드로 입을 수 있는 조끼 베스트 자켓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어, 목, 네, 이렇게 해서 원래 여기가 중심선이잖아요. 자, 목. 목은 뒷목 제가 십일 파줬는데 요거는 십 점 사 정도 파줬고, 어깨, 어깨는 뒤나, 뒤가 지금 팔 점 오 센티미터 파줬잖아요. 똑같이 팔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기울기 내려간 거 이 점 칠 센티미터 내려가서 어깨 기울기 찾아주시고, 앞목 여기 앞중심에서 내려가는 거는 구 점 사 센티미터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이쯤에서 안으로 한 이 점 사 센티미터 정도 파이겠다 싶을 만큼 그려서 그레이딩자로 이렇게 일단 정리해 주시고, 자, 진동둘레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진동둘레, 그 진동 그 너비가 되는 거잖아요. 너비가 뒷판은 이십팔로 줬어요. 근데 앞판도 동일하게 요거 조끼기 때문에 이십팔 센티미터 줬고, 여기 내려가는 것도 십육 센티미터 내려가서 허리선 잡아주시면 돼요. 허리 허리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여기서 일단 어깨 기울인 데에서 진동선 찾으셨으면 사선 하나 그리시고요. 이 사선에 삼 등분 하셔서 이 선의 직각선 요거를 찾아주시는데, 앞은 여기 겨드랑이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 육 점 칠 센티미터 들어갔고요. 위에 저 그 겨드랑이에 가까운 거는 육 점 칠 센티미터, 위에는 오 센티미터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진동 일단 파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지금 옆선 내려가 주셔야 되잖아요. 폭을 찾았기 때문에 아랫단까지 쭉 내려가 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 낸단 부분, 낸단 부분, 요거 낸단 제가 오 센티미터 줬거든요. 오 센티미터. 일단 어떻게 그리시냐면 중심선에서 오 센티미터 가서 아랫단으로 쭉 이렇게 주시고, 자, 여기서, 여기서 아래로 일 센티미터 깎아 주십니다. 한 영 점 칠, 영 점 칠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깎아주시고, 여기 들어온 것도 요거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들어온 거예요. 자, 여기서 선을 사선으로 이렇게 그리시고 여기는 굴려주세요. 그래서 앞목이랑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추, 여기가 단추 자리가 아니라 단추 구멍이에요. 구멍. 단추 구멍 여기까지 파지는 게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단추와 단추 사이에 그 단추 구멍 사이는 한 십오에서 십칠 센티미터 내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요거 십오 정도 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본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 찾아주실 건 뭐가 있냐면, 아, 뒷판과 똑같이 프린세스 라인 찾아주셔야 되는데, 맨 아랫단에서 여기까지 뒷판은 지금 이십이, 이십 점 오 센티미터 들어왔잖아요. 여기 똑같이 한 이십 점 오에서 이십 요 사이에서 들어오시고, 여기 영 점 오 일단 체크해 주시는데, 여기는 지금 겨드랑이가 파여 있잖아요. 겨드랑이, 겨드랑이 파여 있는 데서 이 선, 여기 지금 그 기준점을, 이 선의 기준점을 하세요. 여기서 한 삼, 사 센티미터 나간다 생각하시고 쭉 그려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허리선에서, 허리선에서 한 십팔 내지, 예, 저희 지금 이십일 정도, 뒤에는 이십일이 나, 내려왔잖아요. 그럼 동일하게 그냥 내려올게요. 이십일, 이십일 정도 요거, 그럼 여기가 되는데 정도 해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없어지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옆선이 되는 거라 요거 맞춤 표시 얘랑 뒷판 얘랑 맞춰서 한 장으로 재단을 하시는 거예요. 음. 자, 여기 심포켓 있는데 얘가 이렇게 한 장이 따로 재단이 되잖아요. 그러면 허리선에서 아래로 한 삼 센티미터, 여기 지금 센티미터는 주머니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가로 여기 줬고요. 아래로 여기 지금 주머니를 주머니 입구기 때문에 십오 센티미터 여기서 여기가 되는데 십오 센티미터에서 아래로, 아, 여기죠. 십오 센티미터가 여긴데 여기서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더 내려가서 요렇게 주시고, 심포켓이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주머니를 굴러주시면 됩니다. 여기 한 사십오 도 각도에서 밑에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시고요. 여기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온다 하셔서 이렇게 주머니 속 주머니 따로 떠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단, 안단 제가 단추, 제가 단추 구멍에서 여기 지금 중심선에서 요거 남아있는 요 센치 있잖아요. 그대로 가져오시고 이 자리에서 단추가 달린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안단 그릴게요. 안단 이거 옆선에서 오 센티미터 내려왔잖아요. 뒷판. 그리고 여기 아랫단 지금 안단이기 때문에 총 여기 냉단분 나간데, 냉단분 나간 데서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십삼 센티미터 들어왔고요. 그렇게 해서 안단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 어, 포인트가 되는 거는 주머니 요거 들어가는 거 주머니 단 다 따로 재단해 주시고, 주머니 요거 식서 식서 다 요렇게 들어가시고, 허리에 이거 실고, 어, 실 벨트를 하셔도 상관없고요. 실고리 벨트는 하나 해주시고, 허리 기장 그 허리끈이 있잖아요. 허리끈 요거 진짜 그 다시 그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빠진 데가 있는지 없는지 자꾸 제가 빠뜨리고 지금 영상을 찍는 게 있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그리시고, 자, 허리 일단 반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거를 저는 지금 세로로 그리는데요. 가로로 그려볼까요? 이렇게 하면 보이실까요? 자, 여기 한쪽 이게 골선 재단을 하시면 되겠고요. 전 선을 하나 그리셔서 여기 한쪽 기장, 총 기장을 제가 요거 칠십, 한쪽만 칠십오 센티미터 줬어요. 그러면은 한 백오십 센티미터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그려서 여기 오 센티미터 그리고 요 높이 이 점 오 센티미터 가시고 쭉 이렇게 그리시다가 여기 지금 잘려져 있잖아요. 쭉 그리시다가 맨 끝에서 요 지금 음, 넓, 넓이가 요거 칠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칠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 넓이, 여기 넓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줬어요. 그래서 요거 삼각형 하시고 굴려주시고 이렇게 모양 잡아주시고 자, 직선은 이렇게. 지금 그린 거는 제가 이렇게 짧게 그린 거지만 어, 칠십, 그러니까 한쪽이 칠십오 센티미터니까 백오십 센티미터가 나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쭉 그리셔서 이렇게 쭉 그리시다가 여기가 모양이 이렇게 넓어지는 거는 이 점 오, 여기 오 센티미터로 해서 칠 점 오까지 가는 거라 요거는 그 실제로 그리시면 재단에, 재단 원단에다가 그리시는 게 더 나을 겁니다. 이렇게 표현해 줬고요. 어, 그리는 거는 어렵지 않으시고 바느질도 또한 어렵지 않으신데 지금 맞춤 표시가 되어 있는 여기 옆선, 어, 앞판, 뒷판, 뒷판, 앞판 요거 붙여가지고 재단하시는 거 그거 유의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패턴 그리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 컨텐츠를 만들어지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 표현해 주시는 좋아요, 구독이 저한테는 힘이 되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